독일 사람들 이 이것만은 다 반대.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아, 날씨가 어우, 너무 좋아 가지고 제가 밖에 나와 봤더니 벌써 유채꽃이 다 피었어요. 유채꽃이 엄청 지금 활짝 피는 중인데 사람들이 지금 밖에도 못 나오고 그렇지만 이렇게 나들이를 못 가게 하니까 아. 어우 유채꽃은 엄청 많이. <laughs> 유채꽃 진짜 많이 와. 출금지 이런 게 많이 없어지면 그리고 또 지금 바닷가는 다 금지시켰거든요. 그쪽에 사는 사람들 아니면 못가니까 근데 바닷가 뭐 이런데도 다 풀리고 그런 것 같으면 사람들이 이제 뽀뽀로 호수도 가고 바닷가도 갈텐데 아직은 뭐 그런 금지는 안 풀려서 조금 이렇게 그냥 <laughs> 차 타고 가면서 봐야 되겠네 근데 엊그제께는 이렇게 고속도로에 차가 엘카베가 없었어요. 트럭들이 하나도 없었는데 오늘 보니까 막 갑자기 트럭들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 어, 아무래도 요번 주부터 이제 작은 800제곱미터그 이하는 가게가 문을 열어서 그런지 뭐 그런 적이 있는지 어, 트럭이 엄청 많네요. 어, 아무래도 지금부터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그 뒤에서 제가 <laughs> 오토바이인데 독일 사람들이 뭐 환경보호를 엄청 잘하고 그래서 뭐 자동차 이거 빨리 달리면 배기가스 많이 나오고 막 이런 얘기 해서 한번 그 얘기에 있었어요. 아우터반을 없애자. 그랬는데 독일 사람들이 이것만은 다 반대. <목소리도> <목소리도> Ah, das hier ist immer schön, ne? Ja. Das ist schön. Das ist Kirschblüte. Ist das ist, äh, die Kirschblüte. Oskar! Oh, ah. <laughs> Oskar, pass auf! Os nicht da kaputt machen! Was ist das denn hier mit dem Muschel? Achso, das ist, äh, meine Kreativität. Das ist also die Vogelschaukel. Oh, und die setzen sich da rein und fressen die Knödel, ne? Das finden die toll. Ja. ja. Ach, das ist eine Knödel. Ja. Ja. Sehr gut gemacht. Ja. Sehr gut gemacht. <laughs> 아, 하이케가 이거 자기가, <laughs> 자기가 그냥 이렇게 이대를 해서, 아이디어를 내서, 여기, 어, 참새들이 여기 안에 들어가서, 막 이것도 쪼아먹고 하는 거다 만들었어요. 오. 세구라서, 할미꽃. 보았을 데 이제 한병 in k o r e 이제, 야, 오마, 오마 그러면 내냄비야. Wir haben dann in, in Kodia, also ähnlich, yeah. nicht, fast ähnlich, yeah. aber in der äh, Natur, in den Bergen yeah. gibt yeah. es viele. Aber ich kann dir mhm. ja nicht sagen, wie die heißt. <laughs> okay. Also viele Gemüsebeeten auch, ja? Ja, da ja. oh, waren wir. Ja, da waren wir, da sollen dann auch zu Hause bleiben werden. Ja. ja, aber wir haben es ja auch nicht gemacht. Was ist das denn hier? Das war die Rote Beete. Das, ist, das Bete. ist die rote Beete. Ne? Äh, ich eine raus? Ja, du kannst eine rausziehen. Sieh mal. Genau. Die sehen ach, das ist rote Beete. Das ist rote Beete. Genau. Die ist sehr ja, das an den Händen. Ja. Also wenn du sie ja. aufschneidest. Ne? Ja, genau. genau, genau. Aber das schmeckt lecker. Ja, sehr viel. Ganz viel. Genau. Was, was für ein Gemüse hast du? Alle hast du gut gesägt und alle. Zwiebeln, ich habe Möhren, Radieschen, Kartoffeln, ah. Pastinake. 꽃이 왜? 꽃. 망고? 아하. 어, okay. 네. 응. 그거 사실 나도 알고 어 응. 너 하스타도 룬도? 블루밍. 어, 저것도 혹시요. 어, 그리고는 또뭐 하나 더. 만약에 나나중 진짜 예쁘죠? 튤립인데. 오, 이거 색깔 봐요. 이런 이런 튤립 처음 봤어. 여기서. 진짜 예쁘죠? 이것도 이쁜데.

여기 아들 어릴 때, 이렇게 여기 노는 집, 그러니까 바움하우스에 놀만 나와야 돼요. 하우스 아, 이게 바움하우스라고 하는데, 음, 나무집이라고 음. 하는데, 음. 여기서 놀고, 막, 이 밑에는 잔트키스 된, 이렇게, 음. 모래로 이렇게 노는 데 있었는데, 지금은 이 애가 커가지고, 그냥 여기 토마토 심어놓고, 토마토가 좀 이렇게, 음, 뭐, 바람이나 이런 거에 좀 막아줘야 돼서, 이렇게 다, <웃음> 직접! <웃음> 직접 이걸 다 했어요. 아, 대단해, 대단해. 어, 무슨 직장을 다니면서도 이렇게 이큰 정원을 혼자 다다일다 갖다 한지도 아니고. 야, 어, 이거 <laughs> <되게 야>. 어. <laughs> 저거는 남편이 조금 도와줬다고. 보통은 혼자서 다 해요. 그러니까 직장을 풀타임 직장이 있는데 그 직장 일다 하면서도 이큰 정원을 다 아, 대단해. 아주 이 리스펙트 또 여을 때 근에 근에 많이 탔는데 지금 근에도 안 타고 그래 가지고 지금 이렇게 놨고요. 여기 원래 큰트러폴린이 있었어요. 이렇게 뛰는 거 방방 우리 방방이죠, 우리는. <laughs> 있었는데 이제 그것 도다 쳤어. 아빠 불러야 여기는 이제 여기서 아, 이렇게 뒤꿈. 어. 음. <laughs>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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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안에 있는 사우나인데 예를 보면 여기 운동기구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운동을 <laughs> 운동을 하고 그 여기가 사우나. 운동할 때도 여기 뭐 밖에 정원 볼 수도 있고 사우나를 이렇게 하고 사우나도 크죠. 집 안에 이 정도 있으면 좀큰 거예요. 그래도 두 사람 이렇게 누울 수 있는 거리니까. 응. 그리고 이렇게 사우나가 끝나면 여기서 샤워까지 할수 있게 아주 잘만 여기, 이 친구가 여기, 어, 막 옛날부터 이렇게 막 전원 생활을 좋아해서 집을 이렇게 지었어요. 일부러 시골에. 그래갖고, 어 농가 옆에 땅 싸다가 집 짓고 정원 크게 하고, 그러니까 사우나도 이렇게 다 해갖고, 이렇게 다 자기네들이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래갖고 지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음, 정말, 어, 예, 행복하게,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